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왜 이러세요? 아, 왜 이러세요, 저한테.
그러세요.
풀 두 명 뺨, 게이득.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어어, 씨, 이거 있어?
아직 도망칠 시간이 있어요.
에이, 나이스. 졸라 패, 졸라 패. 오오오.
어,
오, 좆됐어, 좆됐어.
턴.
얘가 왜 이렇게, 어우, 씨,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이 판 왜 이렇게 질 거 같냐, 쟤네. 탱이 네 명인데?
아, 씨발, 존나 탱탱하네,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니요, 전 이끌기 위해 태어났어요. 증명해 보이죠.
근데 이거 지진 않을 것 같은데, 우리 poking 많아가지고.
예. 쟤네가 우리를 못 죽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리만 잘 재면.
야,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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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응, 막았어? <laughs> 눈을 약간 카운터인데, 내가?
음.
누누 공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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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죽어야 되는데. 아, 이 새끼 나 죽이려고 하는 거 봐, 씨. 알려줘! 죽어.
오!
아, 씨.
나이스 바드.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요.
아, 육렙 좀 겁나 애매하네.
아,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괜찮아. 나 증강이야.
아, 절로 가! 약 먹읍시다. 오, 나 졸라 커졌다.
리더십은 빠르고도 지속적인 발전이 필요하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직 내 마법이 느껴져요. 이 문양이 보호하고 있는 걸까요?
리안드리 가야겠다.
아, 내 스택.
<laughs>
마이는
우와, 와, 바도 왜 이렇게 아파? <laughs> 뭐야?
어, 야, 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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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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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반사도 있어.
어, 반사. 개카운터인데?
행동하지 않으면 후회가 따르게 마련이죠.
나 어그로, 아, 내가 그거 해?
그래, 굳이 먼저 안 들어가도 돼.
얘 누구?
응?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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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온다, 눈 온다.
얘네가 어차피 와.
아이씨.
아씨.
아, 빡세네.
아, 뭐야, 얘 궁이 다 터지는 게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위기를 좀 밝혀볼까 했어. 아무나 함부로 믿어서는
아, 아.
온다, 온다, 눈 온다.
아, 진짜 제발.
나, 나 애들 죽이면 스킬 쿨 초기화 돼. 계속 할 거야.
<laughs>
<laughs> 예사기. 이번 판 이겼군. 드디어 이겼군.
그러니까.
아, 이제 꿀잠 자겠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백칠십구 스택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What?
죽어야 돼요.
물건 줘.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어이씨, 멜 개좋네.
도저히 막을 수
엉엉엉엉. 아이, 모르겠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laughs> 똥 남기기.
뭐야, 근데 이거 저거 왜 이렇게.
어.
생중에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어, 뭐야, 이거, 씨.
어씨, 근데 왜 이렇게 커요?
아, 존나 크.
<laughs> 살벌하게 크신데?
눈, 눈, 눈.
아, 탱크인지.
에. 와, 존나 커졌어.
저거 죽으면 초기야, 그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최종적 더블 킬.
어우, 뭐야.
오지마. 오지마!
오, 고마워, 알리야.
<laughs> 오지마!
우후.
<laughs> 음.
고맙다.
여기, 여기, 이 새끼들아.
돌아온 지금.
여기. 아! 어, 저한테 왜 그러세요?
어, 저한테, 저한테. 아! 아, 탱크 내가 못 이겨.
어떤데?
야, 서렌 나오겠다, 이거 다.
<laughs>
나 죽어야겠다.
마무리.
돈 존나 많네.
아, 야, 이거 뭐. 그래. 와, 저거 뭐야. 왜 이렇게 저렇게 커?
<laughs> 바로 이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한 번 더 벽.
어.
아이.
학살 중입니다.
한 번 더 벽. <laughs> 개사기.
<laughs>
오.
뭐야, 뭐야.
다시 돌아오다니 또 다른 수수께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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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이 개새끼야, 니가 맞으면 내가 죽잖아.
아,
일로 도망가. 일로 도망가.
아, 살았다.
아, 이,
아!
학살 중입니다.
이,
미쳐 날뛰고
오, 갈리오도 개 큰데?
아,
있습니다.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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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아, 존나.
어, 잘 가고. 이거 빨리 끝내야겠다, 근데 이거.
아군이
나중에 못 죽이겠는데, 이거? 응.
아, 나한테 왜 그래?
어, 내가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트리플 킬.
가자, 가자.
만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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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얘네가 이길 수 없는 구조야, 이게.
전 더 이상 어머니의 기준에 묶여있지 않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어서 오고.
우와, 졸라 크다.
오, 존나 커. 뭐해, 거인은.
우와, 소고기 존나 맛있겠다.
어서 오고. 어서 오고.
적을 처치 제압
어서 오고. 아, 살려주고.
아, 씨발. 어, 저한테 지랄이세요.
아군이
아.
당했습니다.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마가인데.
나 여기 있다. <laughs> 나간다.
야, 나 스킬 무한 스킬 됐는데, 갑자기?
주변을 살피고 우리 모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아.
갑자기 좀 비벼지는데 또?
<laughs> 오, 반사.
빡세긴 하네.
<laughs> 씨, 들어가, 이 새끼들아.
야, 근데 얘 너무, 너무 탱탱하니까 얘네들이.
지는 거 아니겨!
아, 이거 지면 안 된다.
지면 안 된다, 지면 안 된다, 이거.
<laughs> 빨리 던진다!
지면 안 된다.
킬리 던진다!
안 돼.
야, 판테온 쇼핑 중이다!
야, 쟤네들.
당했습니다.
야, 쟤네들 계속 폭탄 맞아도 계속 이게 돼.
제압되었습니다.
야, 나 더블유 스펙 봐라.
제압
아, 아, 아. 야, 이거 큰일 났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이겨 좀 씨발.
어, 이거 무작위 드래곤 영혼 이거 세 개 뭐야?
그거 그냥 드래곤 증강이. 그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쓰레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용 사용 버프 얻는 거예요. 사용 버프.
아, 최대 체력 삼십 퍼센트 강화.
나, 좋으면 좋고 나쁘면 나쁘고.
어,
야야야야야.
집중하고 자세를 유지해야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주의 화염?
더블 킬.
나이스. 지진 안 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공격 사거리 증가가 스킬 사거리도 되나?
아, 이 포탑도 깨야지 뭐.
그건 아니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야, 나 못 갔다. 아,
메다르다 가문은 흔들리지 않는
더블 킬.
그렇지.
신념에 의지하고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 나 무작위 증강 두 개 획득?
끝났어 새끼야. 뭘 쇼핑해. 끝낼 건데. 실컷 쇼핑하쇼. 끝낼 테니까.
어, 끝내, 끝내, 끝내.
전장의 지배자.
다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뻥!
아, 씨발!
뻥!
드디어, 드디어 이기는 건가요?
아. <laughs>
아, 드디어 이겼네.
나이스.